아, 진짜 많이 모았네. 야, 내 몽쉘 택시에서 훔쳐먹은 새끼 누구냐? 아니 근데 그거 왜 모으는 거야? 안 먹고? 아, 이번 수료식 때 여친이랑 백 일이거든. 걔 오십 개, 나 오십 개 해가지고 백 일 이벤트. <laughs> 아니, 엄빠 안 오셔? 아니, 수료식 취소됐다 그랬지. 아, 근데 이거 누가 가져갔냐고 내 몽쉘. 너 몰라? 와, 진짜 비출산 장려 광고 그 자체네. 나는 아들 안 낳아야겠다. 휴가 나가서 잘해드리면 되지. 이번만 기회냐? 특! 누가 봐도 군인 같은 머리 모자로 한번 가려보겠다고 열심히 가린 다음에 직업군인이라고 거짓말로 빠락빠락 우기다가 여자한테 퇴짜 맞고 엄마가 끓여주는 된장국 오지게 먹고 있죠. 여친 있는데 거길 왜 가? 없는 너나 가지. 아니, 뭐 지금 여친이 가 있을 수도. 아, 뒤져 진짜. <laughs> 농담이야. 그래서 몇 개 모았는데? 아, 원래 사십사 개 모았는데 아니, 네 개 누가 세벼갔다니까? 와, 개 많이 모았네. 어떻게 모았대? 아이, 뭘 어떻게 해야. 종교 행사 가서 받았지. 아씨, 어떻겠어. 아니, 난 뭐 종교 안 갔냐? 나는 맨날 실로암만 부르다 오는데 너는 어떻게 몽쉘을 받아가지고 오냐고. 에휴. 일단은 원불교 거기는 슈퍼스타 훈련병이라는 걸 하거든. 거기서 조금만 잘해도 몽쉘 한 박스 그냥 준다니까? 무조건 나가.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노래하면 안 돼.
내게 무릎 꿇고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왜? 너 그 축구에도 보면은 뭐 키르기스스탄 메시, 인민날두 뭐 많잖아. 뭐 대방동 불주먹 뭐 이런 거 마냥. 거기도 야, 보급형이 진짜 개 많다니까? 이길 수가 없어 걔들을. 그럼 뭐 어떡하라고. 아싸리 아, 여자 노래를 불러버려. 춤추면서. 너는 뭐 했는데? 아, 내가 또 서래마을 나월이잖아. 나는 춤 같은 거 안 췄지. 에라이 씨.
이 뭔 개소리.
그게 안 되면 기독교도 방법이 있긴 있어.
자, 이제 본격적으로 간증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애들이 실로암 부르느라 지쳐서 한창 기운 없을 때 간증이란 걸 한단 말이지.
오늘의 간증은 이십육 연대 십이 중대 육 소대 구십 번 훈련병이 보내주었습니다. 예수님은 결국 이뤄주셨습니다. 컴퓨터 게임을 할 때에 에임이 안 좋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시력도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격에 대한 걱정이 정말 많았습니다. 사격장 가는 길이 지옥 같았고 떨렸습니다. 예수님께 빌었습니다. 제발 제발 이 어린 양을 구원하소서. 그렇게 사격장에 도착해 영점 사격을 하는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가늠쇠 끝에 예수님이 서 계시는 겁니다. 주작, 주작, 주작.
몽실, 아멘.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초연하신 눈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너희의 모든 잘못을 끌어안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듯 너희의 두려움 역시 가져가리라.
나를 쏘고 가라. 그거 영화 실미도 대사 아니냐? 아이, 오버랩 모르냐, 오버랩? 오마주겠지, 등신아. 오마주나? 너는 보험 같은 거 팔아라. 하나 들래? 아니. 근데 몽실 받아도 그거 그 자리에서 먹고 버려야 되잖아.
여러분들 종교행사 진행하면서 받은 부식이 있습니다. 맞습니까? 부식은 이 방에서 다 먹고 생활관에는 빈손으로 돌아가도록 합니다. 알겠습니까? 나갈 때 쓰레기 검사할 거니까 부식을 몰래 챙겨가는 행위는 하지 않도록 합니다.
검사해도 어차피 눈으로만 볼 거 아니야. 봉지 하나를 이렇게 두 조각으로 나눠가지고 겹쳐서 보여주면 된다니까? 와, 무서운 새끼네 진짜.
구십 번 훈련병.
구십 번 훈련병 김준성. 야, 나 전화보상 좀 하고 올게. 여보세요? 자기야, 나야.
누구세요?
아, 서영이 휴대폰 아닌가요?
서영이 남자친구인데 누구시죠? 엄마, 엄마.